기억하세요. 빨간 토마토와 찹스 온라인 오픈 베타.
기억하세요. 까만 뚫어뻥과 찹스 온라인 오픈 베타.
먹지 마세요. 던지세요. 찹스 온라인 오픈 베타 시작!
아주 이제 실사로 착수를 하는구만. 우리가 무슨 찹스팀이냐? 어? 한동훈, 착수 안 한다며 왜 또 했어?
아, 비오 형이 자꾸 또 하자고 하셔서.
또 나냐?
진짜 안 귀여워. 너 한동훈 안 시킨다고 그랬지? 어? 입만 살아가지고 진짜. 동훈이 가봐.
그럼 저는요?
형, 저는 잘생겼잖아요.
그럼 저는요?
진짜 네가 먹는 쌀이 아깝다 임마. 쌀이 아까워. 빨리 벌 안 서?
감독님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오세요? 삽사러 가세요.
어? 지금 몇 시야? 벌써 시간 그렇게 됐어?